마가복음 이야기 제칠십이 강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 예수님이 돌아가심이라는 제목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제육 시는 오늘날 시간으로 하면 정오입니다. 중동의 가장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그 시간부터 오후 세 시까지 갑자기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메시지요, 하늘의 언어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함께 슬퍼하시고 고통에 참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구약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터질 듯 고통스러운 심정을 토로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고백입니다. 찢기고 상한 육신 때문에 터져나온 울부짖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육신의 고통 때문에 뱉어낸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잠시나마 영적으로 단절되는 고통에서 나온 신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죄의 형벌을 온전히 당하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큰 소리를 지르시고 난 다음에 숨지셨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그리고 다 이루었다 하는 말씀을 남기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에 하늘의 놀라운 기상이변뿐만 아니라 더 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완전히 반으로 찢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성소의 휘장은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제사장이 백성들의 속죄 예식을 거행하기 위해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만 열리는 것입니다. 성전 휘장은 바벨론에서 만든 고급 직물에 갖가지 색을 입히고 또 그 위에 아름다운 수를 놓아서 만들었는데 소 한 마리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을 만큼 튼튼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반으로 완전히 찢어졌다는 것은 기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성소의 휘장은 사람들이 함부로 하나님께 다가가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는 그 순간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이 성소의 휘장이 둘로 찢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죄인인 인간들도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 의미를 히브리서는 새로운 살 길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대속의 죽음으로 인해서 이제는 어떤 죄인이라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신약 시대는 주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직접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대입니다. 또한 성소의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된 것은 구약의 제사 제도가 이제는 폐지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구약 시대는 성전에서 짐승을 잡아서 그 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아론과 레위 지파의 후손들이 제사장이 되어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이제는 주님이 친히 인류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는 그 순간 성소의 휘장을 찢으심으로 옛 언약 시대의 종교제도가 폐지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구 시, 즉 오늘날의 시간으로 오후 세 시가 되자 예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사람들은 놀랐고 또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재판의 시작부터 십자가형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을 지고 집행했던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이에서 이 모든 십자가의 과정을 지켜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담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만나 주십니다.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며 보혜사이신 성령께서 내 곁에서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 땅의 삶을 사는 동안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고 또 이 땅의 삶이 끝나고 나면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기도드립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죽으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사하여졌고 나의 옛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죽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주신 새 생명 가운데 새롭고 산 길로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